단지 여기가 이제 조금 더 리스크는 있겠죠. 여기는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고 여기는 low risk low return이겠죠. 여기는 좀 궁둥이가 무겁죠. 안녕하십니까. 토마토 투자클럽의 김민준입니다. 벌써 이제 화요일이 됐고요. 명인의 복귀 시간입니다. 요즘 뭐 상당히 체감지수가 좋지 않으실 것 같아요. 지수는 뭐 가격 조정을 좀 마무리 단계로 가는 것 같고 기간 조정의 형태로 가는데 체감지수는 참 좋지 않습니다. 이런 시장에서 좀 커플링이 되면 더 좋을 텐데 국내 모멘텀이 좀 동력이 약하죠. 또 이럴 때 하필이면 또 디커플링이 꼭 됩니다. 결국은 이런 시장 속에서 해법은 좀 무엇인지, 내 섹터는 또 포트는 어떤지 점검만이 살 길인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투자 기간을 또 확보하고 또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느 시점에 뭐 칼 같은 진입 타점 늘 고뇌하는 부분인데 어느 시점에 진입 타점을 했을 때, 진입을 했을 때 가장 좋은 또 진입 시점이 될 것인지 고뇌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양대 시장 좀 보시겠습니다. 뭐 장 초반에 그래도 좀 웃었는데 장 막판으로 갈수록 동력이 좀 상실되는 모습 이렇게 좀 연출이 된 것 같고요. 뭐 코스피 시장 지수만 놓고 보면 나쁘지도 않습니다. 뭐 좋지도 않지만 2480선 뭐 오늘 완전히 그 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. 코스닥도 오늘 장 초반만큼 힘이 없었죠. 816포인트 0.27% 마감이 됐는데 양대 시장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상승의 모멘텀이 좀 부재한데 때마침 디커플링 되고 있다는 사실은 좀 슬픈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또 분석을 좀 해봐야 되겠죠. 오늘 미국 증시부터 좀 보실 건데, 자, 미국 증시가 어제도 3일 그 3대 지수가 다 올랐습니다. 참 이런 사실이 좀 불편해요. 아침에 우리가 딱 그 HTS를 좀 켜고 장정호가를 좀 볼 때 미국 증시가 좀 좋았구나. 기대감이라는 게 조금 있죠. 있는데 뭐 연일 디커플링이에요. 이 이유는 뭐 귀납법적으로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 국내 이슈가 좀 큰 것 같고요. 이렇게 국내 이슈가 뭐 하나의 금융 상품일 뿐인데 좀 크게 자리 잡았던 적이 있느냐, 좀 저는 그 여실히 좀 깊게 체감을 하는 쪽이거든요. 여기에다가 그 주축동 역할을 했던 어떤 2차전지 소재주들이 상당히 공매도라든지 차익 실현이라든지 과열권의 양상에 따른 매도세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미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찌 됐건 우리가 좀 그래도 기댈 부분은 지금 귀납법적으로 국내 증시의 원동력은 좀 부재하다. 그러면 우리가 커플링 되기를 좀 말해봐야 되겠죠. 좀 글로벌 증시가 갈 때 국내 증시도 발맞춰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으로 주식시장이 좀 연출이 돼야 될 것 같은데, 결국은 지금 그 대형 어떤 이벤트들은 다 그 마무리가 됐습니다. 뭐 FOMC 쭉쭉 한번 써보죠. 뭐 CPI, PPI, 옵션, 그리고 지금 이제 물음표를 다루면 이제 부채 한도거든요. 참 이런 부분을 제가 써놓고도 언제부터 이런 부분을 좀 봤는지, 원래 뭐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은 FOMC하고 부채 한도는 늘 시장에서 좀 크게 자리를 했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뭐 최근 2, 3년 사이에 좀 들어온 부분이고요. 뭐 특히나 뭐 10년 동안 긴축 완화를 미국 시장에서 계속 해왔으니까 이런 부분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았었는데 2, 3년 동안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. 지금의 화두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여긴 것 같습니다. 뭐 내용들은 보게 되면 식상해요. 뭐 강대강 대치다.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고 내년 시장도 그렇고 미국 시장도 그렇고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쉽지 않은 뭐 타결 국면이다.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그런데 뭐 언론에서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뭐 미국 시장의 주요 언론들이나 우리 국내에 이제 전해지는 언론들을 좀 내용을 보면 뭐 우리 잘 아시겠지만 G7이 있습니다. 네, G7 있고요. 한미일 정상회담이 있는데 미국의 그 의지겠죠. 한미일 정상회담과 G7 앞두고 부채한도 협상에 관한 것을 좀 타결을 보려는 조 바이든 대통령의 속내인 것 같은데, 그 뭐 협상 의지는 좋습니다만은 시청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불필요한데 에너지 쓰지 말자. 제가 단언컨대 왜 이렇게 쓰냐면 부채 한도가 중요하긴 합니다. 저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우리 시청자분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. 거기에 저희가 고뇌하고 에너지 쏟으면 내일 안 될 부채 한도 협상이 됩니까? 또 될 부채 한도 협상이 또 내일 안 되나요? 그렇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기에 이렇게 에너지 쏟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 어떤 관습적으로 좀 보게 되면 부채 한도는 늘 협상이 좀 되어 왔습니다. 부채 한도는 협상이 됐었다. 기간이 좀 넘은 적은 있었어도 다 마무리가 됐었거든요, 항상. 미국의 정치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양당이 그 정치적 딜인 것 같은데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이게 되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부채 한도 협상이 되게 되면 내일 그래도 거시적인 관점에서 증시가 좀 커플링으로 가지 않겠느냐. 맞습니다. 네. 저도 그렇게 바라고 있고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부채 한도 협상이 안 되면 주식 다 손절할 겁니까? 그렇지도 않다는 거죠. 그렇게 중요한 이슈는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여기에 몰두하는 건 좋지 않아 보이고요.
단지 이제 이런 것 같습니다. 국내 증시 원동력이 부재하지 않습니까? 뭐가 없어. 상승 모멘텀이 없어. 그러니까 기대치는 있는 거예요. 부채 한도 협상에 따른. 이거라도 좀 되면 국내 증시 상승 동력이 없는데 지수가 전반적으로 좀 올라가면서 증시 좀 국내 증시와 커플링이 되지 않겠느냐, 이런 부분이거든요. 근데 저는 내일 만약에 오늘 밤이죠. 부채 한도 협상이 마무리가 된다 한들 국내 증시는 제한적인 상승일 것 같습니다. 지금 국내 증시랑 보게 되면 디커플링의 연속이거든요. 좀. 지난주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우리 그 대한민국의 자체적인 이슈가 좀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양대 시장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? 장 초반에 좀 갭이 떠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뜹니다. 살짝. 오늘도 한 0.6%까지 좀 올라갔거든요. 좀 떠요. 근데 결국은 장 막판 가면 픽 상승 원동력이 좀 부재하는 이런 상황으로 좀 가는 것 같아요. 결국은 이제 정강후약 장세라고 지칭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수급 부재고요. 참 이게 좀 아쉽습니다. 어떻게 해결이 쉽게 안 되네요. 예, 수급 부재. 누굴 탓할 것도 없습니다. 대한민국 증시가 펀더멘탈의 문제는 없지만 수급이라는 것은 들어와야 되는데 수급 부재. 그 다음에 우리나라 국내 이슈가 있는 거 이미 이제 다 나오고 있죠. 이 주가 조작 문제. 이 부분이 벌써 3주째예요. 3주째. 네. 지금 약간 좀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 같거든요. 전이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고 이 노이즈들이 계속적으로 국내 시장 잠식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뒤에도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특정 종목의 리포트가 좀 우호적으로 나온다든지 이러면 증시가 탁 갑니다. 네, 실질적으로. 반면에 리포트나 이런 게 없어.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못 가는 종목도 좀 많아요. 그러면 시장의 모멘텀을 인위적으로 리포트가 만들었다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. 네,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그 실적이 잘 나오고 하다 보니까 가이던스를 좀 높인 부분일 텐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. 그나마 오늘 시장이 그래도 이 정도 선에서 끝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반도체 쌍두마차 버팀목이었던 것 같아요. 코스피는. 이것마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? 네, 그죠? 얘네들마저 삼성전자, 하이닉스마저 오늘 매도세가 대거 나왔으면 오늘 지수는 <laughs> 어떻게 됐을까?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매도세가 나왔으면 1% 넘게 하락했을 겁니다. 이런 부분은 참 뭐 역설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구나. 주가의 상승 여부를 차지하고라도 조금은 버팀목 역할을 해주는구나 이런 걸 좀 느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 막판에 그래도 뭐 정강 후약장세였지만 2차전지 소재주들이 좀 반등이 나왔죠.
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 주목해 보십시오. 여기에 대해서 좀 많이 다룰 거예요. 네. 오늘 보니까 외인 수급은 아닌 것 같고 오늘 코스닥 그 매도 1, 2가 에코프로, 에코프로 BM이었거든요. 결국은 개인 수급인 것 같은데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좀 분분하다는 거죠. 과열권은 맞는데 기술적 반등 구간을 61선에서 좀 노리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시간을 좀 할애를 해보고 단지 기술적 반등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외인 수급은 제한적이었다. 수급 제한, 뭐 이렇게 좀 쓰는 게 맞겠죠. 이 부분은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. 연속성 부분에 관해서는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좀 아쉬운 국면이잖아요. 반도체 연속성, 자동차 연속성, 2차전지 연속성, 뭐 신재생 연속성 이런 게 좀 그 수급의 연속성이 좀 아쉽거든요. 그래서 상당히 매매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과열권 양상에 있는 종목들을 상당히 고점에서 샀다 이거예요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시장에 지금 뭐 바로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그런 유동성 국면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상당히 심리가 좀 초조해지고 투자 기간을 좀 짧게 잡아가지고 매매 전략으로 접근을 했는데 강제 투자로 좀 변신하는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좀 경계를 좀 해야 되고요. 자, 우리 이제 반도체부터 좀 볼 텐데 지수 그 전에 잠깐 정리하고 가보죠. 네, 제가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캐캐묵은 선을 좀 보게 되면 우리 시청자분들 어떻습니까? 2500선이었단 말이에요. 여기는 이제 돌파가 됐습니다. 실질적으로 한번 깨고 넘어갔어요. 네. 결국은 여기 2500선을 중심으로 이제 지지대 역할을 좀 할 것이냐 이 부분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은 2500선을 기준점으로 공방이 좀 일어나고 있다. 시속 게임이 좀 일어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